예, 선생님, 어, 조끼 입히기 피구, 조끼 입히기 피구 한번 해볼게요. 어, 이거는 그러니까 본격적인 피구 게임이나 모든 게임을 할 때 먼저 조끼를 입어야 되니까 입히고 나서 게임을 할 때 사전 게임으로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게임장을 조끼로 던져서 맞추는 게임이기 때문에 넓으면 조끼 안 날아가니까 교실에서도 가능할 것 같고요. 그래서 지금 두 팀이 조끼 안 입고 이렇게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. 양쪽에는 바깥쪽에는 상대방 공격자 한 명씩 가 있고요. 이쪽에는 입을 조끼가 이쪽에 있, 있습니다. 이쪽 팀에서 아웃된 사람은 이쪽 조끼를 입고 이쪽 뒤로, 네, 이쪽 팀은 이쪽 조끼를 입고 이쪽 뒤로. 그리고 여기 안에 사람이 조끼를 다 입었으면 밖에 있던 안에 친구 안에 들어와서 그 친구까지 조끼를 입히면, 네, 이기는 게임을 하겠습니다. 자, 둘이 가위바위보 한번 할게요.
가위바위보.
네, 그럼 이쪽부터 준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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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. 여기 나가면 아웃이다. 나가면 자동으로 조끼 입는 거예요. 준비, 출발!
출발, 패스!
시작! 그렇죠. 잡아, 잡을 수 있어, 잡을 수 있어. 자, 나갔어요.
나갔어요. 아웃이에요.
네, 엉, 엉덩이 가져, 네, 나가서 빨리 조끼 입으세요.
아니 드릴까요? 아니 드릴까요?
조끼 입고 나가서 공격. 어, 어.
패스.
나갔으니까, 오케이. 어, 아니, 이쪽 안에 거 아니, 이쪽, 이쪽, 이쪽. 네. 자.
뭐 조끼 맞아?
네, 가세요.
아니, 이렇게 걸치면 돼요. 팔 하나만.
네, 팔만 걸치면 돼요. 자, 일 초, 이 초, 삼 초 이내로 던지게 하고요. 일 초, 오케이. 자, 이거 빨리 잡아서 할 수 있어요. 하세요. 일 초. 그렇죠. 바로 라인의 물림까지는. 자, 일 초. 오케이. 아우, 일 초 들어가. 옷 입으시고. 여기서는 옷 입으시면 되게 기분이 안 좋아야 되는 거야. 자, 하세요. 자, 일 초. 오케이. 어우, 안 맞았어, 안 맞았어. 아니, 안 맞았어. 부장님 넘어가셨어. 자, 부장님 옷 입으셔야 돼요. 부장님 옷 입으세요. 선생님도 옷 입고. 네. 자, 일 초, 이 초.
아, 일 초.
오케이. 일 초, 이 초. 어우, 안 맞았어요. 아니, 이쪽 거, 이쪽 안에 거. 다 많이 들어있었으니까. 자, 일 초. 빨리 일 초, 이 초. 오케이. 그렇죠.
일 초.
오케이. 잡았어요. 예. 오케이. 잡았어요. 이거 잡을 수 있어. 잡아야, 잡아야지. 자, 조끼 입고. 안 맞았어, 안 맞았어. 안 맞았어, 안 맞았어. 안 맞았어, 안 맞았어. 네. 자, 일 초, 이 초. 오케이. 일 초, 이 초. 오케이. 그렇죠. 일 초, 이 초. 패스해야 돼, 패스. 안 맞았어, 안 맞았어. 일 초. 잡아도 되는데. 약간 연기하는 것 같아, 연기. 어. 자, 일 초. 잡아도 돼, 잡아. 잡는 게 더 편해. 일 초. 오케이. 오케이, 잡았어요. 일 초. 오케이, 잡았어요. 오케이. 어, 나왔고, 다시. 오케이. 안 했어, 안 했어, 안 했어. 자, 군사까지 들어갑시다. 군사. 군사 들어가. 이쪽 군사 들어가세요. 네.
저 들어가요?
자, 선생님도 군사 들어가요.
군사.
네.
저, 저, 저 죽을 것 같아요.
오케이. 일 초. 오케이.
왜 우리 팀한테 못 맞아? 무서워.
일 초. 이 초. 오케이. 일 초. 오케이.
아, 안 돼.
어, 자, 이쪽.
자, 한 명만 더, 한 명, 한 명, 한 명. 일 초. 오케이.
잘하는데.
오케이. 자, 안 끝나면 이럴 때는 이제 조끼를 하나 더 투입해야 되는데요. 지금은 조끼 하나밖에 없어서. 자, 노란 조끼가. 네, 오케이. 이쪽, 이쪽도. 네. 자, 일 초. 이 초.
어, 신난다.
일 초.
뭐야, 뭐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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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어, 좋았어요. 일 초. 자, 두 개, 두 개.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. 두 개. 두 개.
여기 하나, 여기 하나 더, 하나 더.
일 초. 여기 아웃, 여기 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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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 받았어요. 어, 일 대 마지막. 아니, 일 대, 일 대, 일 대, 자.
양쪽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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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쪽으로. 하나, 하나, 됐어.
자, 네, 그러면, 네, 지금 파란 팀이 이긴 거죠. 빨간 팀이 다 조끼를 다 입었다고 하고, 그래서 이 상태에서 본수업을 들어가게 해도 되고, 이걸 가지고 게임을 해도 되고. 네, 그래서 조끼 입히기 피구 게임을 해봤습니다.